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오늘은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4월 13일 주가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지난주 금요일에 16.82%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시가총액이 무려 36조나 달하는 건데 16% 이상을 급등했다는 것은 매수세가 메가톤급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에 따라서 주가도 55만 9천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가 상승을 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많이 찾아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미국의 한 제약사하고 바이러스 치료 물질을 위탁 생산하기로 했다고 이런 기사가 발표가 되었죠. 이와 더불어서 계약금이 4,418억 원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2016년 상장한 이후에 가장 큰 금액의 규모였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2011년에 설립이 되었죠. 그리고 주요 사업의 내용을 살펴보면 국내외 제약회사의 첨단 바이오 의약품을 위탁 생산하는 CMO 사업과 세포주 개발 및 공정개발 서비스를 제공하는 CDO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즉, 바이오 의약품을 위탁 생산을 통해서 매출액을 내고 있고 그에 따라서 영업이익도 함께 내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이 계약금 4,418억 원이 얼마만큼의 큰 금액인지를 잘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연간 매출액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네이버에서 공개되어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재무제표 자료인데, 자, 19년도를 보시게 되면 7천억, 18년도에는 5,300억, 17년도에는 4,600억을 기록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2020년 초에 들어와서는 무려 4천억 원에 가까운 계약을 따냈죠. 이 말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50% 이상의 매출을 차지한다. 이렇게 보시면 얼마나 많은 금액인지 체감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4,418억 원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2016년에 상장한 이후에 수주 계약 기준으로 가장 큰 규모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잖아요. 자, 그렇다면 그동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수주했던 계약 금액이 다 어느 정도였는지 한번 찾아본다면 지금 이 4,418억 원이 얼마나 큰 금액인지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다트라는 금융감독원 공시 사이트로 들어왔는데, 여기 들어오면 모든 기업들의 재무제표라든지 사업계획 이런 내용들을 1부터 100까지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하기 전에 여기 들어오셔서 한번 검색을 해보신다면 조금 더 내가 투자하는 방향에 올바른 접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일 판매 공급계약 체결건에 대해서 자료들이 나와 있죠. 한번 들어가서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계약 금액이 나와 있죠. 450억 정도에 해당되는 금액을 계약했다는 공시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12월 30일 날 일괄적으로 공급 계약 체결건이 공시가 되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기 보면 기타 투자 판단과 관련된 주요 사항이 있죠. 여기 하단에 보시면 계약 기간은 경영상 비밀 유지 사유로 12월 31일 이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연말에 일괄적으로 모든 계약건들이 다 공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나와 있다는 것을 참조해서 보시면 좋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첫 번째 계약건 같은 경우에는 450억 원에 계약이 되었죠. 그럼 이어서 두 번째는 240억 원이네요. 여기도 미국 소재의 제약사와 240억 원에 계약되어 있는 공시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 여기는 아시아 소재 제약사하고 약 1,400억 정도 계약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미국 소재 제약사하고 160억 원에 계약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국 소재 제약사하고 80억 정도 계약이 되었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미국 제약사하고 거래가 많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미국 제약사하고 계약이 성사가 되었죠. 미 제약사하고 위탁생산 계약을 맺었다. 4,418억 원. 자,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한 5개 정도의 계약 거래건에 대해서 보여드렸어요. 그때 금액이 다 100억 단위였단 말이죠. 가장 컸던 게 1000 몇 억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4,418억 원이 얼마나 큰 금액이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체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런 내용을 토대로 지난 15일 금요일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었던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할 점이 있다면 지난 4월 10일 금요일이죠. 이때 외국인의 순매수 금액이 무려 1200억 정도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매집을 했던 과거의 순간이 있었는지 한번 또 돌아가 보자고요. 자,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상장했던 16년 말로 돌아왔는데 이때까지 쭉 살펴보니까 외국인이 금요일처럼 크게 매집했던 순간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상장 첫날 약 1,000억 원 정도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그래도 이 금액이 지금 금요일에 외국인이 매수했던 금액보다 더 적은 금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이처럼 금요일날 약 1200억 정도 들어왔던 외국인의 매수세가 얼마나 크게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지를 단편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래량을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날 약 330만 주 거래량이 터졌는데 과거로 돌아가서 확인을 해보게 되면 지금 차트를 줄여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만큼 거래량이 크게 터졌던 적도 없다. 이 점도 참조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300만 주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 이 거래된 주식수가 어느 정도 비율을 차지하냐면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상장된 주식수가 약 6,600만 주예요. 여기서 삼성물산 외 4인이라고 되어 있죠. 이 보유 지분을 빼게 되면 약 25% 정도 남거든요. 25%면 6,600만 주에서 25%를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1,650만 주란 말이죠. 그러면 330만 주라는 수량은 지난 금요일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20% 이상의 주식 수량이 거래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4월 10일 금요일 있죠. 이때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거래량이 상장 이래 최고의 거래량이 나왔다. 그리고 두 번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외국인의 매수 자금이 상장 이래 최고 큰 금액으로 이루어졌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지난 4월 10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2016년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한 이후에 가장 큰 금액의 규모로 상장이 되었다.
이 점을 참조하시고 앞으로 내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 점을 깊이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개인들의 비중이 상당히 실렸다고 하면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외국인의 비중이 그 어느 때보다 집중이 되고 있고 이제 이런 바이러스와 관련된 종목들이 마스크에서 진단키트로 넘어갔다가 이제 진단키트에서 치료제 쪽으로 섹터가 옮겨가고 있죠. 이 점과 맞물려서 굉장한 큰 금액의 거래 금액이 나왔다. 이 점을 유심 있게 들여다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계약 금액뿐만 아니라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이루어진 계약인가, 이 점을 조금 더 초점을 맞추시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더욱 긍정적인 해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지금 이 바이러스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동안은 예방 단계 쪽으로 자금이 많이 몰렸고 세력들이 집중을 했다고 판단을 하고 있지만 이제는 예방 쪽을 벗어나서 치료제 쪽으로 섹터와 세력들의 자금이 몰리고 있다. 이 점을 함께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이 4,418억 원이 단순히 4,418억 원이 아니라 이런 치료제 후보 물질을 생산하는 거점으로서의 역할도 함께 할 수 있다. 이 점 때문에 더욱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55만 9천원에 종가가 마무리가 되었죠. 하지만 충분히 더욱더 상승할 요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큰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일부 수익 실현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출렁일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중장기적으로 내다봤을 때는 충분히 더욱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혹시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서 주가가 조금 빠지게 된다면 그때 저점 매수의 기회로 들어가신다면 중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